지금부터 벤츠 오월 프로모션 할인과 함께 가장 혜택이 좋은 재고 리스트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벤츠 차량을 보다 유리한 조건에 구입하시려고 많은 분들이 여러 경로로 견적을 알아보시지만 막상 제대로 된 할인 조건을 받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벤츠는 전국적으로 일곱 개의 공식 딜러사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성, 효성, 교학, 케이씨씨, 모터원, 진모터스, 스타자동차 이 딜러사들마다 재고 수량, 할인율, 금융 혜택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 없이 단순히 한 곳만 보고 결정하시면 몇백만 원 차이 나는 조건을 놓치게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더 큰 문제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견적을 요청할 경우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간 광고업체나 대행사로 연결되는 일이 많다는 겁니다. 견적을 받고 딜러의 명함을 받았을 때 벤츠 명함이 아니라면 공식 딜러가 아닐 것이고 이 경우 중개 수수료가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벤츠 공식 딜러분들만 있으며 일곱 군데 모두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대로 된 할인과 상담을 원하신다면 이번 영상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벤츠 이번 달 요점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주요 차종으로는 지엘이와 S클래스가 전달 대비 할인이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딜러사별로 평생 엔진오일 쿠폰과 warranty 연장을 진행하는 곳이 있습니다. 다만 혜택을 받을 것인지 할인을 더 받을 것인지는 고객님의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C클래스는 선납금에 따라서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무이자까지 가능합니다. E클래스는 현재 이십오 년 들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입항되는 재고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이삼백 같은 경우 벤츠 코리아 특별지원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씨엘이는 이번 달 입항 재고가 많아 즉시출고 재고 많이 확보되었습니다. 지엘씨는 아방가르드 재고가 딜러사별로 극소량만 남아있고 에이엠지 라인이 할인도 좋고 재고도 좀 더 여유 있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쿠페 모델은 추가 할인까지 굉장히 좋은 차종이기 때문에 전에 견적 받으셨던 분들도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릿 가능하고 딜러사별로 재고 있는 차종으로 해서 오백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할인 차이가 많이 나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재고 있는 차종으로 진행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굉장히 높은 할인 금액으로 유도하는 곳들이 많은데 대부분 높은 금리의 캐피탈 진행 시에만 그렇게 할인 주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마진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식 딜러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딜러사가 있습니다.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 같은 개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딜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딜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마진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딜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딜러사 마진이 더 좋다면 B 딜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딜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딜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딜러에게 검토받아야 합니다. 중간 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딜러사의 공식 딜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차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 원씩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딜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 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휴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 있는 딜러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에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딜러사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제휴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식 딜러가 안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딜러사별 공식 딜러만 제휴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